셰익스피어 소네트 팔십팔. 당신이 나와의 신의를 어겨 나를 하찮게 여기고 내 품성을 경멸할지라도 나는 당신 편을 들고 나 자신과 싸워 당신의 미덕을 드높이리다. 나는 그 누구보다 내 결점을 잘 알고 있으니 내가 지녔으나 숨기고 있던 잘못을 당신을 위해 증언하고 나면 나를 버리길 잘했다고 사람들이 당신에게 박수를 보내리다. 이것은 내게도 이득이 될 터이니 내 모든 사랑은 당신에게 기우는지라. 내가 나에게 가하는 상처가 당신에게 이득이 되면 그건 내게도 갑절의 이득이도다. 내 사랑이 이와 같고 나는 당신의 것인지라. 당신의 결백을 위해 나는 어떠한 비난도 견디리다.